예나 언니 얼마 전 한 시상식에서 아이브 레이님 볼콕한 거 화제인데 왜 그러셨나요? 그런 의미에서 예나 언니 볼콕도 원샷 잡아주세요. 레이 씨하고 친하신가 봐요.
아니요, 그날 처음 봤는데요.
아, 진짜?
<laughs>
<gasps> 완전 친화력 대박이네.
그날 이제 그 시상식 날 이제 유진이랑 같이 옆에 서 있는데 유진이 옆에 레이님 계셔가지고 이렇게 그냥 자연스럽게 인사하면서 유진이가 레이가 엄청 언니랑 인사하고 싶어 했었었다 막 이렇게 얘기하다가 진짜요?
네네. 네. 네네.
저도 너무 좋아요 하는데 레이님이 막 이렇게 악수해 주시는데 그 모습이 딱 저를 딱 쳐다보는데 볼이 막 엄청 귀엽게 웃으면서 하는데 너무 귀여운 거예요.
네. 아. 네네.
그래서 한 번만 만져보고 싶다라고 생각만 했는데 제 입 밖으로 나온 거죠. 그래서 볼 너무 귀여워.
<laughs> 예.
한 번 만져보고 싶다 막 했는데 만져보세요 하고 내 볼을 대주시더라고요.
아, 진짜.
그래서 너무 고마워서 이렇게 콕 했는데 막 너무 귀여워가지고 이렇게 <laughs> 여튼 그랬던 기억이 있네요.
아, 이게 화제가 되는 요새 그 짤이라고 합니다.
아, 그래요? 그래요?
저도 지금 봤는데 되게 훈훈하네.
<laughs> 네네.
볼을 이렇게 갖다 주네요.
네, 이렇게 여기까지 갖다 주셔가지고 콕 찔렀어요.
되게 약간 심쿵했어요?
엄청 말랑하고 되게 내가 생각했던 그 촉감이랑 똑같아서 되게 기분 좋았어요.
<laughs> 네. 자, 그러면은 레이 씨에게 볼콕을 했던 거를 한번 떠올려 보시면서 예나 씨 얼굴로, 네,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네. 저요? 저는 그렇게 말랑하지 않을 것 같은데. 네.
스스로에게. 자, 하나, 둘, 셋 해드릴게요.
네.
하나, 둘, 셋. <laughs> 아니, 키치하고 러블리한 노래 그렇게 많이 부르시는 분이, 예, 부끄러워하시네요.
네.
대놓고 하는 건 조금 부끄럽구나.
조금 그런 거는 부담스러운 편입니다.
완전 막 애교 이런 거.
네네. 쉽지 않습니다.
아, 귀여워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자, 빵빵선이님. 토끼띠 대표 예나, 토끼피스 원샷 잡아주세요 하셨는데, 토끼피스가 뭔지 아시나요?
토끼 패스? 아니요.
뭐죠? 아, 위에, 위에, 위에.
아!
아, 토끼, 토끼. 나는, 자, 카메라 봐주시고, 하나, 둘, 셋. 이게 토끼피스구나.
아, 네.
저는 최근에 팬분들이 토끼피스 해달라 그래서,
네네. 설마 이거?
아, 저 이렇게 했어요.
아, 이것도 귀엽다.
수염, 수염.
그럴 수 있네요.
토끼피스가 뭐지? 해서 이게 토끼 수염 했는데, 이게 또 포인트구나.
그니까요.
Oh my lover, it's over, it's over.